왜 연애만 시작하면 남자는 작아질까요? 그토록 당당하던 자신감이 어느새 사라지고 그녀의 눈치만 보게 되는 순간들. 당신도 한 번쯤 그런 경험 있으시죠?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 상담을 20년 넘게 해온 김지영 상담사입니다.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많은 남성분들이 같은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왜 나는 연애만 하면 작아지는 걸까? 이 영상에서는 여자가 남자를 호구로 여기는 6가지 행동의 진짜 의미를 풀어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 숨어있는 심리, 거기에 휘둘리지 않는 방법까지 함께 나눌게요. 연애가 더 이상 지치는 싸움이 아닌 나를 지키는 시간으로 바뀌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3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1. 침대 밖에선 왜 항상 여자가 갑인가? 중년이 되면 연애든 재혼이든 단순한 사랑이 아니라 삶 전체의 줄다리기가 됩니다. 그런데 유독 침대 밖에선 항상 여자가 갑이 되는 관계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서울에 사는 54세 이 씨는 소개팅으로 만난 여성과 두 달째 연애 중입니다. 첫 만남 이후 관계는 빠르게 진전됐고 침대 안에선 뜨겁게 애정을 나누지만 막상 평소에는 여성 쪽의 눈치를 봐야 했습니다. 밥값은 늘 이 씨가 내고 전화도 먼저 걸고 약속 장소도 그녀가 원하는 곳으로만 정해집니다. 어느 날 이 씨가 다른 제안을 하자 여자는 한마디 툭 던졌죠. 그럼 우리 안 만나는 게 좋겠네. 이 씨는 그 말 한마디에 다시 고개를 숙이고 말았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관계 초반 남성들은 대개 여성을 얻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문제는 침대 안에서의 만족을 대가로 침대 밖에선 모든 것을 양보하는 을의 위치를 스스로 자처하게 된다는 겁니다. 성적인 관계가 주는 친밀감에 취해 비이성적인 판단을 하게 되는 거죠. 여성은 본능적으로 상대가 자신에게 얼마나 집착하는지, 어디까지 양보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파악합니다. 그리고 그 한계를 시험합니다. 어떤 남성은 여자의 말 한마디에 일정도 생활 패턴도 바꿔버립니다. 심지어 경제적인 지원까지 하며 여자만 좋으면 된다는 생각에 빠지죠. 하지만 그 순간부터 여자는 남자를 호구로 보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중요한 건 관계의 중심을 침대에 두지 않는 겁니다. 친밀함은 도구일 뿐 전부가 아닙니다. 이성적 판단과 감정의 균형을 잡는 것이 우선입니다. 또 하나, 남성 스스로가 나의 시간, 나의 생활, 나의 원칙을 지킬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여성이 무의식적으로도 이 사람은 쉽게 흔들리지 않는구나라고 느끼게 됩니다. 한 번쯤 자문해보세요. 나는 그녀와의 관계에서 나를 얼마나 잃고 있는가? 침대에서의 뜨거움이 끝나고 나면 결국 남는 건 두 사람의 일상입니다. 그 일상에서 자신을 잃은 남자는 결국 여자에게 지루한 존재로 전락합니다. 2. 착한 남자의 끝은 늘 호구인 이유. 착한 남자가 왜 항상 여자에게 호구가 되는 걸까요? 많은 중년 남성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진심으로 대해줬을 뿐인데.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진심보다 중요한 건 기준입니다. 대구에 사는 58세 김 씨는 6개월 전 헬스장에서 만난 40대 여성과 가까워졌습니다. 처음엔 여성의 경제 사정이 어렵다는 이야기를 듣고 몇 번 도와줬습니다. 식사도 자주 사고 차량 정비도 대신해주고 급기야 두 달째엔 월세까지 일부 보태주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내가 베풀면 그녀가 더 날 좋아할 줄 알았어요. 하지만 돌아온 건 점점 차가워지는 그녀의 태도였습니다. 착한 남자의 문제는 자신의 호의를 사랑의 증거로 착각한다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여자 입장에선 다릅니다. 이 남자는 내가 조금만 애교 부리면 뭐든 다 해줄 사람이라는 인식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여자는 남자를 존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큰 요구를 하게 되고 요구가 거절될 때는 실망과 짜증을 표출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착하다는 건 기준 없음과 다릅니다. 상대를 위하는 마음은 필요하지만 자기 자신을 지키는 선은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번까지만 도와주고 다음부터는 스스로 해결하셔야 해요. 같은 말은 단호하면서도 존중을 담은 표현입니다. 여자는 착한 남자보다 자기 주관이 있는 남자에게 끌립니다. 감정적으로 맞춰주기만 하는 사람보다 필요할 땐 끊어낼 줄 알고 옳고 그름을 분명히 말하는 남자에게 안정감을 느끼죠. 관계는 결국 대등함이 기본입니다. 일방적인 배려는 그 자체로 불균형을 만듭니다. 당신이 그녀를 위해 했던 모든 착한 행동 혹시 무조건적인 복종처럼 느껴지진 않았을까요? 호의가 권리가 되는 순간 사랑은 멀어집니다. 착하다는 이유로 스스로를 잃지 마세요. 3. 인정받고 싶어 하다 감정의 노예가 된다. 인정받고 싶은 욕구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욕구가 지나치면 상대의 감정에 휘둘리는 감정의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47세 박 씨는 최근 만난 여성에게 마음을 뺏겼습니다. 그녀는 말이 적고 무뚝뚝했지만 가끔씩 보여주는 미소와 따뜻한 말 한마디에 그는 점점 빠져들었죠. 처음엔 내가 잘하면 그녀도 마음을 열겠지라는 순수한 기대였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는 그녀의 눈치만 보게 됐습니다. 그녀가 기분이 안 좋아 보이면 하루 종일 마음이 무겁고 문자를 늦게 보면 혹시 내가 뭘 잘못했나 생각하게 됩니다. 이처럼 상대의 인정과 반응에 지나치게 민감해지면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내려놓고 상대의 기분에 맞춰 살게 됩니다. 이건 더 이상 연애가 아니라 감정의 종속입니다. 특히 남성들은 침묵 속에 담긴 여성의 메시지를 해석하려 애쓰다 스스로 지쳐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자의 감정은 파도와도 같습니다. 기분이 좋다가도 갑자기 차가워지고 아무 일도 아닌 일에 서운해할 수 있죠. 그런데 이 모든 감정의 변화를 남자가 감당하려 하면 결국 자신의 감정은 없어진 채 상대의 기분만 챙기는 삶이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여자는 남자를 주도권 없이 끌려다니는 존재로 인식하게 됩니다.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여자는 내 감정을 지나치게 신경 쓰는 남자보다 자기 감정을 조절할 줄 아는 남자를 더 믿고 따릅니다. 쉽게 말해 휘둘리는 사람보다 중심 잡힌 사람이 매력적인 거죠. 자신의 감정을 숨기거나 억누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다만 상대의 인정에 목매기보단 자신의 감정에 솔직하고 기준 있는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오늘은 당신 기분이 좀 안 좋아 보여. 하지만 나도 내 하루를 소중히 보내고 싶어 같은 말 한마디가 오히려 여자에게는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인정은 구걸할수록 멀어집니다. 스스로를 존중하는 사람이 결국 타인에게도 인정받는 법입니다. 4. 원칙 없는 남자는 여자의 장난감이 된다. 남자가 원칙 없이 행동하면 여자는 그를 장난감처럼 다루게 됩니다. 물론 처음엔 호감으로 시작했겠지만 점점 남자의 태도가 바뀌고 원칙이 사라지는 순간부터 이야기는 달라지죠. 부산에 사는 60세 송 씨는 세 번째 소개팅에서 마음에 쏙 드는 여성을 만났습니다. 활달하고 솔직한 성격의 매력을 느낀 그는 그녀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고개를 끄덕이며 맞췄습니다. 처음엔 좋아 보였겠지만 문제는 갈수록 커졌습니다. 약속 시간을 바꾸는 것도 늘 그녀의 결정, 데이트 장소도 항상 그녀 위주였고, 심지어 금전적인 부탁에도 그는 다음에 돌려주겠지라는 생각으로 응했습니다. 송 씨는 말합니다. 그녀가 싫어할까봐 싫다는 말을 못했어요. 그런데 그런 태도는 결국 여자에게 이 사람은 어디까지 해도 되는 남자라는 인식을 심어줍니다. 이건 단순한 배려가 아니라 원칙 없는 자기 부정입니다. 여자는 남자의 기준을 시험합니다. 이 남자는 어느 선까지 양보할까? 이 말을 해도 받아줄까? 라는 무의식적인 테스트를 통해 남자의 한계를 확인하죠. 그런데 그 테스트에서 매번 무조건적인 양보로 반응한다면 여자는 더 이상 그 남자를 대등한 관계로 보지 않습니다. 장난감처럼 필요할 때만 쓰고 지루하면 내려놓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건 나의 기준을 명확히 말하는 용기입니다. 그건 난 좀 불편해, 그건 내가 원하지 않아라는 단호한 표현이 관계의 균형을 지켜줍니다. 물론 처음엔 갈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갈등을 피하지 않고 해결하려는 태도가 진짜 관계를 만드는 힘입니다. 연애든 인간관계든 상대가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는 결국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존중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당신을 진지하게 대하지 않습니다. 여자의 환심을 사려는 노력보다 자신의 원칙을 지키는 한마디가 진짜 매력을 만듭니다. 5. 여자의 무기에 끌려가는 남자의 심리. 어떤 여자는 말 한마디 없이도 남자를 쥐락펴락합니다. 눈빛, 말투, 몸짓, 심지어 무심한 표정 하나까지도 남자에게 강한 자극이 되죠. 이건 단순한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자는 자신이 가진 무기를 정확히 알고 그것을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데 능숙합니다. 인천에 사는 52세 남성 정 씨는 술자리에서 우연히 만난 여성을 잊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특별히 화려하지도 않았고 노골적인 스킨십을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말을 할 때마다 상대의 눈을 깊이 바라보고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하며 자연스럽게 손을 건드리는 등 은근한 스킨십을 섞었습니다. 정 씨는 그날 이후 줄곧 그녀의 연락만 기다리게 되었고 혹시 내가 잘못해서 연락이 끊겼나라는 불안까지 느끼게 됐습니다. 남자들은 여자의 신호를 곧바로 호감으로 받아들이고 그 감정에 휩쓸리는 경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여자들은 자신이 던지는 말과 행동이 어떤 효과를 낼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여자의 무기는 단순한 육체적인 매력에 머물지 않습니다. 약간의 칭찬, 가끔의 거리 두기, 뜬금없는 질투 유도까지. 이 모든 것이 혼란을 일으키고 남자는 그 사이에서 확신을 얻기 위해 더 노력하게 됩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남자의 자존감이 점점 약해진다는 점입니다. 인정받기 위해, 관심을 얻기 위해 더 열심히 애쓰게 되죠. 그녀가 나를 원하는 게 맞을까? 라는 질문에 답을 얻기 위해 자꾸만 그녀의 눈치를 보게 됩니다. 결국 이 관계의 중심은 여자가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자극과 진심을 구분하는 눈을 길러야 합니다. 여자의 행동이 일관되지 않고 감정이 롤러코스터를 타듯 바뀐다면 그건 상대를 쥐고 흔들려는 무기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한 걸음 물러서서 관계를 다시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여자의 무기는 강합니다. 하지만 그 무기에 끌려가지 않는 남자의 중심은 더 강해야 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태도, 분명한 기준, 자존감 있는 거리 두기. 이것이 여자의 전략 앞에서 남자가 가져야 할 가장 단단한 방패입니다. 6. 여자를 잡는 남자들의 단호한 기술. 여자를 잡는 남자는 따로 있다. 이 말은 단지 연애 기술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핵심은 단호함입니다. 여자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원칙과 감정을 지키는 기술 말이죠. 서울에 사는 45세 남성 최 씨는 연애 초반엔 늘 여자에게 끌려다녔습니다. 데이트 시간도 약속 장소도 그녀의 기분에 따라 결정됐죠. 하지만 그는 어느 날 마음을 바꿨습니다. 더 이상 맞춰주기만 하면 나는 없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때부터 그는 명확한 기준을 세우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난 불편해. 오늘은 내 일정이 먼저야처럼 솔직하게 표현했죠. 처음엔 여자가 당황했지만 점차 그의 진지함과 중심 있는 태도에 더 끌리게 됐습니다. 의외라고요? 아닙니다. 여자는 자신이 다룰 수 없는 남자에게 더 호기심을 느끼고 결국 더 강한 신뢰를 갖게 됩니다. 여자를 잡는 기술은 그 어떤 화려한 말솜씨나 이벤트보다도 단호하고 일관된 태도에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 여자가 이유 없이 불만을 표할 때 무조건 사과하거나 회피하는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건 내가 받아들일 수 없어. 우리가 서로 이해하려면 말로 풀자. 이런 태도는 갈등을 회피하지 않으면서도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는 강한 인상을 줍니다. 단호함은 차가움이 아닙니다. 감정이 없는 것도 아니고 무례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단호한 남자는 자신의 감정에 솔직하고 상대를 존중하지만 자기 기준을 쉽게 꺾지 않습니다. 이런 태도가 결국 여자의 불안을 잠재우고 안정감을 느끼게 합니다.
단호한 남자는 여자를 잡는 것이 아니라 이끌어주는 사람입니다. 감정의 주도권을 쥐고 흔들리지 않으며 위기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는 태도. 이것이 여자가 신뢰하고 따르는 남자의 진짜 매력입니다. 자신의 말에 책임지고 필요한 순간엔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이 단순한 기술 하나가 여자의 마음을 붙잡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연애는 누군가에게 맞춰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는 일입니다. 관계를 망치는 가장 빠른 길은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상대의 기분만을 헤아리는 것입니다. 당신이 아무리 애써도 당신 자신이 사라진 관계에서 진짜 사랑은 자라지 않습니다. 모든 본문에서 이야기한 공통된 핵심은 하나였습니다. 나를 잃지 않아야 여자의 마음도 붙잡을 수 있다는 것. 자신의 기준을 갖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며 단호함과 자존감을 지키는 태도. 그게 진짜 남자의 매력입니다. 중년의 연애는 젊은 시절처럼 열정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삶의 무게만큼이나 감정의 균형이 중요하고 감정보다 더 중요한 건 자신을 지키는 힘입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에게 끌려다니고 있다면 오늘 이 이야기들이 조금이나마 기준이 되어주길 바랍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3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연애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